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킹 도! 아, 루난 아니면 용발밖에 없잖아. 어, 잠깐만, 자, 자, 잠깐만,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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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그냥, 대, 이거 대깨, 이거 대깨잖아, 대깨. 예? 슛! 어. 올라프한테 민첩 사수 주라는 거잖아. 예? 이거 맞잖아, 그냥. 그냥 가는 거. 아, 까비. 여기서 올라프가 뜨는 거는 약간 말이 좀 안 됐다. 민첩 사수 상징 이지렬 이성 붙어 있는데요, 형님. 일단 요렇게 줍시다. 일단 요렇게 주고. 이거 올라프 조금 죽이고 싶은데, 초반에. 자, 이자까지 일단 삼 연패. 올라프를 키우는 경우 초반에 죽으면서 가는 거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아, 잠깐만, 이 친구 너무 약한데 지금. 예? 그렇지! 이겨도 되죠. 올라프 죽였으면 이겨도 됩니다. 어? 아, 이성 까서 봐봐. 여기서 죽을수록 지금 십육 올라갔잖아. 이거 이성 찍히면 사실 끝난 거거든. 이성 찍혔으니까 그냥 업 치고 그냥 이것까지 올려서 이제부터 변신을 하겠습니다. 변신, transformation. 뭘로? 트럭으로 변신하겠습니다. 이거 올라프한테 이거, 이거 루난 되게 좋거든요. 왜? 말파 치다가 뒤에 애들 그냥 터지는 거거든. 톡, 톡 임마 톡. 올라프 이성이 장난 같아 지금? 어? 대가 하리. 대가 하리. 일 등 flag 딱 섰잖아 지금. 빨딱 섰잖아. 이거 원래 올라프 여기서 죽이는 작업 되는데 이거, 이거 근데 이성이라서 아마 어림도 없지 않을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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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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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 어, 이자 보고 이자 보고. 어. 아. 이거는 아깝습니다. 그냥 올라프 스택 쌓은 거에 만족. 어, 올라프 스택 쌓은 거에 만족합시다. 무난하게 재생의 바람 일단 가고. 그렇지. 브라움 이성까지. 이렇게 되면 조금 달라졌잖아. 세 번째 증강이 제일 중요하다. 세 번째 증강이 진짜 피흡 아니면 피흡 아니면 거의 없다고 봐도 되죠. 무조건 피흡을 일단 일 번으로 생각하겠습니다. 피흡. 흡혈땡까지 챙겨줄 여유가 없거든요. 일 등 각을 보려면 무조건 여기다 구인수 거학 이런 거 들어가야 돼. 아니면 지크 떡지라든지 어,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 아, 보겠습니다. 어, 육 렙 롤을 칠지 안, 안 칠지. 근데 요네까지 챙겨줄 여유가 없을 것 같거든요. 그냥 바로 칠 렙 달리면서 차라리 전사를 판테온으로 받고 요네를 배제를 해버린다? 요네가 근데 좋긴 하거든요. 진짜 요네가 좋거든. 요네가 좋은데 없잖아. 줘야 되잖아. 아우, 너무 세잖아. 지금 초반에, 초반에 공격력 다 쌓아놓고 그 다음부터 강 공격력 지금 한 개도 대격변 나오면 다 갈아주, 바로 갈아주죠. 뒤도 안 보고 갈아주죠. 어. 올라프 또 여기 놔둬도 한 번 죽일 수 있거든. 어떻게든 한 번 근데 이게 이제 중요한 말이지. 이성이라 가지고 어, 일성 올라프 같은 경우는 여기, 여기 놔두면 이제 죽일 수 있잖아. 톡톡 임마 톡톡 올라프 톡톡 제발. 그렇지. 공격력 사 다시 올려주면서 조금 더 세졌다. 조금 더 강력해졌다 이 말이야. 사, 육, 이십사 여섯 번 죽였거든 형님들. 이거 고민, 이거 사 다시 증강 한 번만 봅시다. 음. 어, 사 다시 증강 한 번만 딱 보고 거기서 어떻게 할지 한번 여기서 육 렙에서 reroll을 바닥까지 한번 칠지 한번 고민 한번 해봅시다. 무슨 말인지 알죠? 어, 요거 여기 사 다시 증강 한번 보고 그 사 다시에서 레벨업 나올 수도 있잖아. 굳이 칠 렙 안 간다는 소리. 이거 지금 그렇지. 톡톡 임마 톡톡. 공격력을 내가 괜히 쌓은 줄 알아 친구야. 친구야, 공격력을 괜히 쌓은 게 아니다 올라프. 어. 슛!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요거 사고 한번 칩시다. 고대 기록 보관소 먹고 요네도 민첩사수 주자고. 안 될 거 있나요? 안 될 거 있나요? 쓰리, 투, 원 바로 까겠습니다. 고민 안 한다고. 샷! 일단 이 두 개는 아니고 전사님 길드인데 요거 전사, 전사로 갑시다. 전사로 가면서 급한 대로 일단 사전사 주고 씁시다. 급한 대로 사전사. 급하잖아 지금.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롤을 살살살 칩시다. 어. 칠 렙에서 모든 걸 다 완성시킨다는 그런 마인드. 전사는 당연히 판테온 나오면 판테온으로 바꿔주면 되는 거고. 어 잠깐만 테라 잠깐만. 아 테라 형님 테, 테라 테라 들어갈 자리 있나요? 테라 들어갈 자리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대가리 죽고 이기면 되잖아. 올라프 죽고 이기면 되잖아. 이거잖아. 올라프 죽고. 어, 올라프 죽고 이겼으면 만족이라는 거야. 만족이 아니죠. 이건 거의 싼 거죠. 어, 쌌죠. 자리 없습니다. 미련 갖지 말고 팝시다. 진짜로. 곡궁 곡궁 보고 가죠. 곡궁. 뒤집게 뒤집게 뒤집게. 요네도 챙겨주고 싶다 이 말이야. 뒤 뒤 뒤 뒤. 요네까지 민사로 가라차 갑니다. 요네까지. 좌 요네 우 올라프 갑니다. 템이 너무 많이 남거든요. 아니 아니 지팡이가 지금 쓸 데가 갈 데가 갈 데가 없어졌거든요. 구인수로 처리하는 방법 외에는. 아, 이건 질 수도 있다. 왜? 지금 제가 지금 배불리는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왜? 덱을 확실하게 못 정했다. 뒤집개로 뭘 할지. 구인수가 구인수 마렵잖아 사실. 요거 지팡이. 그 요네한테 민첩사수가 들어갈지도 안 들어갈지도 모르는데 라바돈 줬다가 그냥 이대로 지금 육 등 받기 딱 좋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제가 지금 올라프 두 마리, 올라프 두 마리, 브라움 두 마리. 어. 어수선한 마음이 아니고 지금 맑은 정신이죠. 맑은 정신. 어, 조금 어지럽긴 합니다. 지금 지금 템 설계를 지금 해야 되는 게 지금 여, 너무 여러 개야 지금. 아 봐봐, 올라프 너무 세긴 하거든. 근데 쟤를 이기려면 치감각도 무조건 봐야 된다. 치감각 봐야 되고 여기서 찬란한 지크도 봐야 되고 구인수도 봐야 되고 민첩 사수도 봐야 되고 할 게 너무 많다는 거야 지금. 야? 할 게 너무 많아 지금. 아, 할 일이 너무 너무 태산인데 지금.
이거 안 되잖아. 이건 뭐 볼 것도 없거든. 무조건 곡궁이 포함된, 무조건 곡궁이 포함된 된. 돈 필요 없죠. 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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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 곡궁 두 개 욕심인가? 곡궁 두, 아! 곡궁 두 개 욕심 아니잖아. 곡궁 두 개 내가 뽑는다고 했잖아. 저거, 이거 내가 어떻게 하는지 정확하게 보여드릴게. 자, D 없죠. 민첩사수 가는 거야. 가는 거고, 구인수를 하나를 올라프한테 주고 쓰고 싶고, 이거는 갈면 어차피 지크 나오니까. 지크! 총검? 이거 제가 봤을 때 올라프한테 곡궁이고 요네한테 총검이 좀 더 낫다. 총검 복원까지. 요네가 마법딜이 많으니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여기서 뭐, 뭐만 하면 된다? 삼성 자금만 하면 된다. 슛! 슛! 복원까지 줍시다 그냥. 어, 복원까지. 요네 마법딜 또 무시 못하는 거거든. 잘 한번 보세요. 요네 마법딜 얼마큼 들어가는지. 톡, 톡 임마 톡. 어, 구인수 들어갔잖아. 이제 다르잖아. 조금 다르잖아. 좌, 요네, 우, 올라프. 분명히 말씀드렸잖아. 이거 내가 마, 바로 컷 임마 바로 컷. 이거잖아. 내가 말했잖아. 요네, 올라프, 민첩사수 준다고. 게임 시작부터 오늘 아침에 일어나면서 내 침대에서 말하면서 일어났어. 어, 잠, 잠 깨면서. 어, 어, 아, 맞다. 오늘 요네, 민, 요네, 올라프, 민첩사수 줘야지. 그렇게 하고 나온 덱이라는 거야. 이게 즉흥적으로 나온 게 아니라 어저께 밤부터 꿈꾼 덱이라고 이게. 근데 요네 삼성까지는 힘들지도 모릅니다. 근데 구인수가 들어갔다. 지크 하나만 가져올 수 있다면 조금 다를 거야. 육전사. 육전사를 가려면 자리가 두 개 필요한데 구레까지 가야 된다는 소리거든. 삼성 자격이 좀 빠르게 나오든지 안 그러면 민첩사수 좀 내려주든지 약간 요런 느낌이란 말이야. 지금 딜은 충분하다. 뭐가 부족하다? 탱이 부족하다. 탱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육전사 각까지는 좀 안 나오고 여기 전사하는 게 더 먹으면 모를까. 돌립니다. 탱이 부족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탱이 부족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아 잠깐만, 창고 터졌네 형님들. 일단 요네 팔면서 삼성으로 어 그렇지 그렇지 빨리 창고부터 열고 여기서 바닥을 치더라도 그렇지 여기까지. 분명히 내가 탱이 모자라도 얘기했잖아. 이제 탱 벙벙하게 들어갔다는 거야. 그럼 더 이상 변수 없죠. 의미 없죠. 음, 바로 간다는 거야. 이거 요네 삼성각이 안 나오잖아. 그럼 여기서 이제 만족하고 이제 달린, 달리면 되는 거죠. 어, 여기서 잠깐만요. 잠깐만. 거학이 없어서 안 찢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어, 올라프 죽었으면 됐어. 어, 이, 이, 일단 여기 만족하는데 지금 거학이 없어서 안 찢어지는데. 봐봐, 이거 reroll deck이 너무 세다는 거야. 사수호자라서 좀 더 다르거든 버티는 거 자체가. 근데 일 등각이 나올지는 안 나올지 모르는데 모질한 피해를 요네가 해준다. 바로 reroll deck 컷 시켰습니다. reroll deck을 할 거면 요런 식으로 해야지 친구야. 어, 하루 종일 카르마만 할 거야. 요런 것도 해야지. 어. 어우 요네 잠깐만. 이거 요네가 자기도 찍어달라고 지금 어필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지금. 예? 아, 자, 아, 근데 용이 문제거든요 형님들. 아 이거 용이랑 카르마가 문제야 진짜로. 제가 봤을 때 용이랑 카르마가 문제야. 다른 거 지금 걱, 걱정이 없거든.
일단 판테에 치감이 있다는 거. 어. 봐봐, 사수호자 조금 다르잖아 친구야. 사수호자는 조금 다르잖아. 어, 브라운 버티는 거 장난 없죠. 그렇지. 톡톡 임마, 톡톡 톡톡 톡톡. 봐봐, 바로 컷. 이거 올라프한테 올라프한테 그거 있잖아. 루난 줘가지고 탱크 치고 있는데 뒤가 찢어지는 거거든. 무슨 말인지 알죠? 아니 앞라인에서 이 올라프가 이게 탱크가 탁탁 맞아주고 있는데 뒷라인이 터진다니까. 자기는 계속 맞아준다 생각하는데. 음, 동안이라고 감사드립니다. 아, 킹, 하. 동안 얘기는 좀 조금 처음 들어보는 것 같네요. 댓글 중에 그런 게 있었거든. 한 오십쯤 되는 것 같은데 잘하시네요. 어, 그런 댓글도 있었기 때문에 일 등은 넘겨줘야 될지도 모릅니다. 일 등은 아오신 이성한테 넘겨줘야 될지도 몰라. 지금 이 친구 심지어 챔피언 복제까지 있어가지고 시바나 삼성 노리고 있죠 지금. 이게 바로 후반 전문가잖아. 아, 대천사를 지금 당장 줄, 줄만한 지금 예? 여기 줍시다. 어쩔 수 없다. 아, 이거 어쩔, 이게 대천사가 나가지고. 형님 레오나 레오나 지금 이거 이거 대천사 가봤자 어차피 스킬 바라컷! 스킬 한 방 쓰면 이거 바로 죽는 거야. 대, 그래서 뒷라인에 줄 수밖에 없다. 안 그러면 탱크한테 줄 수밖에 없다. 대천사 템 뭐죠? 특징이 오래 살아 있어야 이쁘다. 너도 그렇다. 이런 거 있잖아. 이거 대천사는 오래 살아 있어야지 센 거거든. 요거한테 줘, 줘봐. 어, 대천사 스택 쌓이기 전에 그냥 죽는 거야 어차피. 어. 자, 형님들 마지막 최후의 용덱 구렙 이성 작업이 끝난 용덱, 심지어 돈까지 남았고 니코까지 남았는데 일단은 그대로 한번 싸워보죠. 뾰족한 수가 없으니까. 뭐죠? 꽁! 꽁승이 아니라 올라프 혹시라도 죽을 수 있었잖아 친구야. 올라프 혹시라도 죽을 수 있었잖아. 너 나가면 어떡해. 여? 이거 지크 성배 둘 중에 한 개거든요. 바로 슛. 성배 먹고 요네 삼성각도 볼, 볼 수도 있었는데 이거 지크 먹으면, 근데 지크 먹으면 이거 요네 삼성 찍고 팔렙 가가지고 요, 마, 요, 요 여기까지 하면 어떤데? 여기까지 하면 어때? 어, 지크에 요네 삼성까지 넣고 쌍지크 받으면서 요렇게 한번 가보겠다는 소리. 그러면서 지금 사실 바루스보다는 사실 제가 준비하고 싶었던 카드는 사일러스 속삭임의 난동까지 한번 주려고 했는데 일단 잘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대가리를 한번 깨봅시다. 용 발사해. 나 비늘 혐오자야 친구야. 나 비늘 혐오자야. 혹시 몰라서 요네 삼성까지 준비했어. 친구야, 용 삼성 가져오너라. 어, 니코 아끼지 말고 빨리 삼성 가져오너라. 기병대를 왜 먹은지 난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는데 이 친구 일단 이겼으니까 배치 변경 없이 갑니다. 이겼으니까. 예요?
봐봐 봐봐 이거 빨리 컷. 그렇지 빨리 컷. 아 잠깐 다 같이 하는 거 이거 약간 좀 변수거든. 이거 이거 아오신 궁에 다 죽지 않으면 돼. 아오신 궁에 다 죽지 않으면 되잖아. 누구 살았죠? 요네가 살았다. 트위치 스택 쌓였잖아. 친구야 이제 그만할 때 안 됐냐고. 후반 전문가 먹고 후반에 전문가를 했으면 안 되는 거 알면 나갈 줄도 알아야지. 친구야 안 그래? 바꿨거든요 자리. 그러면 모래를 여기다 줄게요. 음. 왜? 빠르게 치감 한 개 묻히고 출발하겠습니다. 사일러스 왜 잡아놨냐면 혹시나 지면 난동 한번 내어보려고. 요네 안 묻었잖아. 바로 바드 궁 요네 안, 안 물어봤잖아. 이 쉬바나? 쉬바나 이거 대천사 그냥 이거 안 죽으면 되잖아. 아오시 궁에 안 죽으면 대가리가 어떻게 된다? 대가리가 터진다는 소리인데 잠깐 잠깐만 바로 바로 컷. 어? 어 잠깐만 이 친구 아, 나 피 삼 뭔데 또. 아니 피 삼 뭔데 이거. 아니 이거 P 피 삼으로 이거 지게 되면 아 잠깐만 잠깐만. 쉬바나 한 마리 남았거든요. 다 팔고 쉬바나 한번 돌려봐야지. 나도 같이 돌리면서 쉬바나 한 마리 꺼내봅니다. 혹시나 모르잖아. 다 팔고 돌려야지. 다 팔고 돌려서 안 돼서 그냥 나가야지. 아 잠깐만 찍혔다 찍혔다 못 들어가. 아니 이거 피 삼 이거 아니 피 삼 아니었으면 이거 되는 거잖아. 아니 피 삼 아니었으면 내가 이기는 거잖아. 이거 피 삼 때문에 이렇게 진다고 이거? 야? 이거 다 이거 왜 왜 아니 이거 이게 형님들 사실 이거 피 삼 이거 일 등 한 거 맞잖아. 아니 저기서 쉬바나 삼성 그 왜 거, 거기서 마지막에 피 삼 때문에 안 죽어가지고 바로 컷이다 바로 컷. 이거 형님들 민첩사수 먹고 게임 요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용 삼성 외에는 적수가 없다. 충분히 좋은 덱이잖아. 좋았다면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바로 킹 빠! 바로 이거잖아. 민첩사수 이렇게 하는 거잖아. 올라프 처음에 죽이면서 에이디 뻥튀기 시켜가지고 계속 계속 가는 거야. 어. 일단 지크는 나중에 만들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형님들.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어? 마지막에 피 삼에서 쉬바나 삼성 나가지고 죽는 게 말이 되냐 이게? 여?